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 새끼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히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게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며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이르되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아버지 가겠나이다 하더니 가지 아니하고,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또 그와 같이 말하니 대답하여 이르되 실소이다 하였다가 그 후에 뉘우치고 갔으니 그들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어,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들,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세로 줄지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니, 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나 무리를 무서워하니 이는 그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앎이었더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읽었는데요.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쭉 전체적으로 한번 오늘 좀, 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십일 장 말씀을 오늘 준비하면서 전체적인 큰 틀에서 이렇게 쭉 봤거든요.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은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어, 성으로 안으로 입성하는 그러한 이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했다는 것은 어, 어떤 의미냐? 예수님께서 그 안에 들어가셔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십자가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어, 구원의 길, 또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길을 열시기 위하여 지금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어, 문 앞에 딱 들어가시는 그런 장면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 어, 이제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어, 반응이 나타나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반응입니다. 우리 한번 먼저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자, 여기 보면은 수많은 무리들이 앞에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반긴죠. 맞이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 말, 이 생각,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 그러면 구원을 받았을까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다 모두 다 하나님 나라를 이 사람 맛보고 누릴 수 있었을까라는 거예요. 어땠을까요? 우리는 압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처음에는 예수님을 이렇게 환호하고 반겼다가 나중에는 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돌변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로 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하나님 나라는 누구에게 주어지는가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들어가셔서 어, 예루살렘 성, 성, 성 안에서 이제 성전 안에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논쟁을 이렇게 어, 벌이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때 이제 예수님께서 두 가지 비유를 연속해서 이제 드십니다. 첫 번째는 어떤 비유냐? 우리 어, 말씀을 보면 이십삼 절부터 이제 그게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제 두 아들의 비유가 나오죠. 아, 한 사람은 첫째 아들은 그 앞에서는 아, yes하고 뒤에 가서는 안 하는 거죠. 근데 둘째 아들은 앞에서는 no하고 그 후에 뒤에 가서는 그 아버지의 말을 듣고 순종해서 따른다라는 그런 비유 말씀을 합니다. 아, 그때 아, 또 이어서 또 말씀을 하는데, 아, 이 두 번째 비유는 악한 포도원 아, 농부들의 비유가 나오는 거죠. 그 주인이 그것을 세를 놓고 가서 이제 일하라고 맡겨줬는데 그 소출때가 되었을 때에 이제 종들을 보내게 되죠. 근데 그 종들을 심히 때리고 죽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아들을 보냈는데 그 아들마저도 또 죽이게 되는 그 종들의 이야기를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이제 비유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는 게 뭐냐? 사람들의 구원의 문제, 하나님 나라는 누구에게 주어지느냐를 이렇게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우리 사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자, 여기 보면 하나님 나라를 그 사람들은 어, 빼앗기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어, 그 나라를 열매 맺는 백성이 그 나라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게 여기에 있는 거죠. 어, 주님께서 오셨을 때에 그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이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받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자기 자신들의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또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저희가 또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주님을 영접해야 되겠죠. 그게 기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건 종교 지도자들과의 어떤 논쟁 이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나서 어, 오늘 이십일 장에 보면 두 가지 에피소드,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아, 첫 번째는 어떤 거냐? 우리 아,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은 당시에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경제적인 장사 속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정치적인 문제하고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도 그런 설명을 드렸던, 그랬었는데, 아, 대제사장이 당시에 원래는 종신제인데 이 사람들이 아, 정치적인 이유로 인해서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을 바꿔버렸어요. 근데 그 제사장이 다르면 많은 아, 그 돈을 이제 납부를 해야 됐습니다. 그걸 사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근데 그걸 사고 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 성전 운영권을 주는 거예요. 성전 운영권을 주게 되면 거기에서 막대한 이득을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이득권이 뭐냐면 사람들이 멀리에서부터 이제 제물을 가지고 나올 때에 거기서 흠없는 제물을 바쳐야 되잖아요. 근데 멀리서부터 이거를 끌고 나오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얘들이 피곤할 수 있잖아요. 동물들도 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에서 심사하는 사람들이 자기 마음인 거예요. 무조건 탈락시키면 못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편했던 게 뭐냐면 거기 와서 동물을 사는 겁니다. 자기 성전에서 운영하는 개런티 된 거죠. 그걸 사게 되면 이제 편하니까 그걸 사게, 사게 만드는 거죠. 근데 그 값을 되게 비싸게 받고 이득을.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끌고 왔던 거는 퇴짜 놓고 다시 그들이 이걸 가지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싼 값에 사놓고 다시 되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을 했던 게 이제 그런 성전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도 생겼던 거고 또 그 안에서 이제 성전 이제 세를 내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성전에서만 유통되던 화폐가 있어요. 그걸 환전을 해야 되니까 환전상도 있었던 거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이제 일들이 좋지 않은 일들이 거기서 일어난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거기에서 어, 좋지 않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에서 기도하는 집에서 엉뚱한 짓들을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바라보면서 성전을 정화시키는 일을 주님께서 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이게 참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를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그 성전에서 그러면 우리가 우리 이 성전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유지하고 있어야 되느냐? 거룩하게, 정결하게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전에 갔을 때도 이 성전에서 이 사람들이 장사하고 있었습니다. 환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구원의 길로 인도하실 때에 첫 번째로 딱 들어가서 하신 행위가 바로 성전 정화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의미하는 게 있는 거죠. 우리가 거룩한 성전으로서 정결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오늘 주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에요. 그렇지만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해서 안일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을 오염시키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성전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왜 이게 중요하냐? 거룩한 성전으로 유지하지, 유지하면서 살아가지 못하게 되면 이게 우리가 정말 주님을 우리의 주인으로 모셔두지 못하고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주객이 전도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이런 겁니다. 우리가 아, 결혼식을 가는데 결혼 예식에 참여하는데 음, 주 목적은 그 결혼식이 주 목적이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가보면 결혼식 가보면 결혼 예식장에 안 들어가 있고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까? 근데 식당에 많이 들어가 있죠. 피로연 하는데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결혼 예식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혼 예식은 뭡니까? 그냥 돈 봉투만 갖다 주고 부의, 축의금만 내고 식권 받아가지고 사람들이 어, 인사만 하고 그대로 식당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결혼 예식이 이게 엉뚱한 거, 엉뚱한 일로 변질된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결혼 예식이라고 하는 거는 그 예식에 참여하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선순위에 있어서 어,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이, 이 예루살렘 성에서, 성전에서 지금 그 당시에 이 벌어진 일들이 뭐냐? 예배하고 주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일에 집중이 돼야 되는데 그게 우선이 돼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어떤 장사하고 돈 바꾸고 자기들이 이권 챙기는 게 우선이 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변질된 겁니다. 근데 우리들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그럴 수 있어요. 특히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 대형교회는요, 더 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몰리는데 어, 그 대형교회 주변에 장사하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그 교회 다닙니다. 식, 특히 식당 같은 경우에는 그 교회를 많이 다녀요. 이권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정치인들, 그 대형교회를 가서 거기에서 주차 안내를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알려지잖아요. 그럼 많이 이제 뽑힌다. 그래서 예전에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그 동네 정치인 되려면 대형교회 가서 주차 안내하라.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되는 거예요. 이런 거에 우리가 주의해야 됩니다. 이 예수님께서 성전을 거룩케 하신 일을 첫 번째로 행하셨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정말 구원받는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우리의 성전, 이 몸을 정말 다른 것이 깃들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깃들고 채워지고 또 날마다 정결케 돼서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나오는데요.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자, 가시다가 이제 그 다음 날이죠. 어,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실 때에 시장하셔가지고 길에 있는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보시니까 열매를 보았는데 열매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무화과 나무를 어떻게 보면 저주지요. 그래가지고 그 무화과 나무가 말라서 죽게 되는 일이 이제 나중에 펼쳐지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너무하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뭐 열매 없다고 해가지고 저렇게 나무를 어, 죽게 만드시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의도적이라는 거죠. 의도적으로 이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열매, 나무에, 열매 맺는 나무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열매 맺는 거잖아요. 유실수의 목적은요, 열매 맺는 거예요. 과수원에서 사과나무를 쭉 심어놨어요. 근데 사과가 하나도 안 열려요. 그 심을 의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 나무를 과수원에서 사과나무를 심어놨다면 사과를 그 나무에서 얻을 수 있어야만 그 나무를 심은 목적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다 베어버리라는 거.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뭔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열매 맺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열매 맺으라고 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그거를 다른 표현으로 하면 사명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사명을 주셨어요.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 뜻들을 우리들이 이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십일 장을 통해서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사, 우리의 의지대로 살아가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겐 구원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구원의 문에 이미 한 발짝 우리는 들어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구원의 문에 들어온 사람 우리들은 그럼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인가? 항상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답게 성전으로서 거룩한 성전, 항상 정결하게 그 성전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일, 그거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 사명들을 오늘 하루도 순종하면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입니다. 오백이십일 장, 통일찬송가는 이백오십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아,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기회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저희들 말씀 의지하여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들려주신 그 말씀을 저희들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 길로 들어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받은 백성답게 저희들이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을 주님께서 성전으로 세워주셨사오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채워 어, 세상에 찌들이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오염되지 않게 하시고 항상 거룩한 주의 신부로서 오늘도 어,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저희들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저희들에게 또 하나님께서 귀한 사명 허락하시고 저희들이 삶을 통하여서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루시고자 하는 아름답고 귀한 열매라 오늘도 맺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정말 많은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함을 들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되어지는 모든 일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며 필요를 아시오니 필요를 채워주시고 때때마다 주께서 오늘도 도와줄 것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